예, 지금 중립적이거나 공정하지 않습니다. 장관님께서. 본인이 공정하거나 중립적이라고 생각하세요, 지금?
범죄는 규명돼야 됩니다.
정치적 중립 의무 얘기 나오고 하시는데 범죄 앞에서 정치적 중립이 아니라 진실이 중요한 것이죠.
맞습니다.
네, 진실 발견, 진상 규명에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게 뭐 공정하지 않다거나 무슨 정치 공작 운운하시는데 지금 증거는 명백하잖아요. 텔레그램에서 보낸 증거는 지금 명백하지 않습니까? 명백한 증거가 있고 지금 법사위에서 얘기하시는 야당 의원님들 보면 지금 윤석열 후보의 캠프에 계신 분들이에요. 그분들이 지금 질문하시는 게 지금 법사위를 가지고 노는 겁니까? 뭡니까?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캠프의 입장을 지금 이 법사위 위원장에 와서 그대로 전달하는 게 지금 뭡니까? 차라리 나가서 기자회견을 하고 캠프 입장을 따로 전달하고 이 법사위에서는 진상규명에 대해서 제대로 문제 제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